뜻. 한 하나님 아래 인류 한 가정. 하늘의 뜻을 안 그때부터 지금까지. 90성상은 하나님 해방을 위해, 67성상은 인류 구원을 위한 피눈물 어린 나날이었다. 이제 평화의 새 세상이 열린다. 지상과 천상, 동양과 서양, 모든 이들이 한 목소리로 탄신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1935년 일제치하 16세 때 하늘로부터 소명을 받은 문총재. 그날 그 순간부터 1945년 2차 대전 종전까지 하늘의 섭리와 원리를 밝히는데 온 힘과 정성을 다 쏟았다. 문총재는 1954년 준비된 기독교 재단의 불신으로 세계 기독교 통일신령협회 통일교회를 창립했다. 하나님의 한을 풀고 뜻을 성사하기 위한 노정이 굽이굽이 전개됐다. 1960년 성혼한 양위부는 안으로는 7년마다 하늘의 구원 섭리를 진전시켰다. 사탄에게 빼앗긴 장자권, 부모권, 왕권을 다시 찾고 참부모, 참스승, 참주인의 모델이 세워졌다. 밖으로는 10년마다 시대정신을 선도하며 인류의 정신을 고양시키고 평화의 세계를 건설하는 데 앞장서왔다.
한 사람이든 수십만 명이든 많게는 17시간까지 하늘의 심정과 뜻을 간절히 전했다. 하루 한 나라씩 세계 순회 강행군은 계속됐다. 아프리카 오지에서 유엔까지, 그리고 10여 개국 국회 강연. 말씀은 개인의 영혼을 변화시키고 사회를 아름답게 만들고 세상을 이끄는 원동력이 됐다.
Let us each live up to the standard of a true filial child, a patriot, a saint, and a member of the family of divine sons and daughters of God, in order to create the peace kingdom for all eternity.
죄악의 역사를 근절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61년 36쌍에서 지금은 수억 쌍에 이르는 국제합동 축복 결혼식. 하나님의 참사랑을 중심하고 선의 가정을 이루어 국경을 넘어 참된 가정을 만들고 있다. 마음과 몸이 하나 된 사람, 그런 선남선녀가 만드는 가정과 종족, 나라와 세계. 그 세계는 제약이 없고 평화가 넘칠 것이다. 냉전시대. 양위부는 한국, 일본, 중남미 등 공산주의 운동이 활발한 세계 곳곳에 승공전선을 만들어 냉전을 종식시키는 데 앞장섰다. 무엇보다 세계 정치 1번지에 있는 언론기관 워싱턴 타임스의 역할이 컸다.
Like me, you arrived in Washington at the beginning of the most momentous decade of the century. Together we rolled up our sleeves and got to work. And, oh yes, we won the Cold War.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세상을 구현하기 위해 전 세계 전 분야에 걸쳐 평화의 기반이 펼쳐져 있다. 중동 평화와 교회 일치화를 위한 종교 화합 운동, 기술 평준화를 위한 기업 활동, 글로벌 시민을 양성하는 교육기관, 세계와 역사의 방향을 제시하는 언론기관.
It isn't always easy. It wasn't easy when the paper's founder, Dr. Moon, first began the Washington Times. And it isn't easy now. But of this we can be sure. While the Washington Times is alive and well, conservative views will never be drowned out.
탈냉전 이후에는 순결과 참가정 운동, 그리고 문화의 새 시대를 열고 있다. 21세기 새로운 자원과 레저의 보고, 해양 레저 산업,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문화예술 활동. 2009년에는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가 주관하는 국제클럽 축구대회 피스컵.
Above all, I'd like to thank also Mr. Moon, who is the initiator to this wonderful worldwide tournament. I'd like to thank you, Mr. Moon, with this tremendous achievement. It's not just sports which brings us together, it's on basic of peace, which you brought and are bringing in everyone's heart.
신앙에서 생활로. 1996년 통일교회를 가정교회로 명칭을 바꾸고 가정교회 운동이 전개되고 있다. 이제는 세계 지도자들도 동참하고 있다. 하나님 해방과 인류 구원의 길과 방법을 제시하고 있고, 무엇보다 총재 양위분의 비전과 열정, 그리고 사랑의 삶이 그들을 감동하게 만들었다.
In this day and age where there's so much family breakdown, I think that Father and Mrs. Moon stands as a great example of the unity of the family.
하나님의 사정을 밝히고 그 뜻을 세우고 전 세계 전 분야에 걸친 평화 기반을 만드는데 생사를 넘나드는 숱한 고비를 넘어왔다. 일제하에서, 공산치하에서, 그리고 한국 기독교 정권에서, 미국에서조차도 무고한 옥고만 6차례를 치렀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참사랑은 핍박을 넘고 그 힘은 온 세상을 움직였다.
최근에는 헬기 사고까지 일어났다. 헬기가 전소하는 대형 사고였지만 양이분과 일행은 모두 무사했다. 기적이었다. 사탄 최후의 공격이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기적처럼 생환한 것이다. 21세기 새천년. 세계 정부 유엔의 갱신을 촉구하는 운동이 활발하다. 아벨 유엔을 세워 상하 양원제, 분쟁 지역의 평화 공원화, 베링 해협 프로젝트 등을 주창하며 유엔을 명실상부한 세계 평화의 전당으로 만들어 가고 있다. 특히 시베리아와 알래스카를 잇는 베링 해협 프로젝트는 글로벌 경제 위기를 타개하고 동서를 하나로 잇는 기념비적인 프로젝트로 주목받고 있다. 오해와 핍박 속에 종의 종의 자리에서 이제 평화의 왕으로 추대되기까지 그 기간은 길었지만 하나님을 해방하고 그 나라를 세우는 시간은 짧았다.
하늘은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실체로서 역사하는 지상의 참부모를 통해 천법을 세우고 만능의 왕 권한을 갖고 이 지구성을 복귀하는 참사랑의 혁명을 촉진할 것입니다.
하늘을 위한 90 성상은 사랑의 빛이었고 땅을 위한 67 성상은 생명의 길이었다. 2013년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조국이 세워질 때까지 양이분은 조국 창건의 길에 앞장서 가실 것이다. 해보다 더 밝고 달보다 더 맑은 이상 천국. 그 길 끝에 그 나라가 임할 것이다.